우리 항산화 영농조합법인의 이정선 부회장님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예, 저기 부회장님 인사하시죠?
예, 안녕하세요. 저는 항산화 농법을 항상 저희한테 연구하고 보급해 주시는 이주영 회장님을 믿고 따르는 회원 중에 한 사람입니다. 근데 지금 뭐 날씨가 이렇다 보니 예전에 비해서 충이 많고 균이 많고 그래서 수확에 많은 좀 차질을 빚고 있습니다. 그런데 예전에는 그 좀 독성이 강한 이제 농약을 치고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손실이 없었는데 언제부턴가 이제 저농약으로 좀 바뀌면서 이 사과들이 이겨내지를 못해요. 곤충이 충이 뭐 약을 이긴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것 같아요. 그래서 저희는 지금 막 이렇게 이파리 하나하나도 이렇게 덜내주고, 이걸 안 덜내면 여기에 벌레가 묻어서 사과를 이렇게 다 이렇게 갉아먹는 이런 효과가 나타나기 때문에 예전에 비해서 농사가 아주 지금 이렇게 썩은 이파리가 닿았던 데는 이렇게 됩니다. 그래서 이거를 진짜 일삼아 이렇게 이파리가 이렇게 좀 낑겼다거나 이러면 다 털어주고 가야지. 이거는 태양열에 그리고 비가 굉장히 세게 쏟아질 때 비를 맞아서 이렇게 갈라지기 시작하면 이렇게 막 이런 현상이 일어납니다. 저희 밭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좀 균제를 좀 잘 분포했는지 균은 없는데 충이 굉장히 많습니다. 이런 죽은 나뭇가지로 인해서 이게 사과에 이렇게 닿으면 이걸 오랫동안 안 빼주면 벌레가 와서 붙고 그 벌레를 먹기 위해서 새들이 또 그걸 이렇게 탁 쪼아가지고 사과에 이렇게 흠을 만들기 때문에 이런데 이렇게 낀 거, 이렇게 세세하게 낀 거 이거 모르고 지나가는데 이걸 다 이렇게 일일이 빼줘야 돼요. 이거 빼주고 하여튼 예전에 비해서는 엄청난 노력을 해야 건강한 사과를 수확할 수 있어요. 수확할 수 있어. 어쨌든 여러분 좀 사과 판매에도 좀 잘 부탁합니다. <laughs> 잘 부탁합니다.
<laughs> 지금 사과 상태가 전반적으로 뭐 만족하시는 상태세요?
아, 이거 봐요. 예.
어떠세요?
뭐
성장세랄지 뭐 달려있는 양 같은 거.
사람
예.
양이나 뭐 이런 면에서는 이 정도면은 저기 충분히 만족하고요.
음. 예.
근데 이제 이거 충을 못 잡는다는 거.
음. 예. 예. 이제 그러니까 농약을 아무래도 이제 다른 분들보다도 이렇게 적게 치시다 보니까 이제 그런 현상도 있죠.
예. 예. 예, 저 그 황산화 제품을 사용하고 독성이 적은 걸 사용하다 보니까 벌레를 못 이기는 것 같아요.
예. 예.
지금 벌레를 못 이겨서 그거 한 가지 고민이고, 지금 달린 거나 뭐 색상이나 이런 걸로 봤을 때는 아주 건강하고, 이 비지비지 이 회장님 이런 게 굉장히 중요해요.
예. 예. 음. 음.
이파리 빼주고 이런 게.
예. 그 잎도 아주 생기가 있고 참 보기가 이렇게 좋아요.
예. 예, 예.
예.
이제 그래도 이렇게 죽은 잎이 있을 때는 항상 이렇게 떼주고.
음. 예. 아이, 참 열심히 하시네요. 예.
예, 그래서 이제 또 지금 이렇게 바닥에 떨어뜨려 놓은 거는 또 깨끗이 세척을 해서 이제 가접이라도 짜서 판매를 하기 때문에 그렇게 뭐 이렇게 뭐 그냥 손실로 버린다거나 이런 거는 거의 없고.
예. 음. 음. 예. 음. 이 사과를 받아보시는 소비자분들, 이런 분들의 평가는 어떠세요?
예. 아, 소비자분들이 사실은 이 사과가 노랬을 때 나가는데, 어떤 분들이 말씀하시기를 약간 푸릿푸릿할 때 이거를 받아가지고 김치냉장고에 저장을 해놓으면 봄 4월, 5월이 되어서 먹어도 사과가 아삭아삭하다고 합니다.
예. 네. 음. 음. 예. 예.
그래서 어제부터 출하를 시작했는데 어제 한 20박스 정도를 출하를 했거든요.
예. 아, 그래요. 예.
그러니까 이제 그분들은 사과가 노랬을 때 사지 않고 약간 이제 이렇게 노르스름할 때, 이럴 때 사서 저장을 한다고 합니다.
예. 음. 예. 그러니까 <clears throat> 이 사과가 시나노 골드이죠.
예, 예, 예.
예, 시나노 골드. 그리고 시나노 골드에 대한 이렇게 평가와 또 이렇게 시나노 골드 중에
예. 예.
제가 생각할 때 농산물은 생산하는 농부의 정성과 사용하는 자재, 기타 이렇게 토양 이런 것에 따라 맛에 대한 이렇게 평가가 다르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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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예.
예.
집집마다 맛이 틀리니까.
예, 예.
집집마다 맛이 틀립니다.
이 사과에 대한 이렇게 평가는 어떠세요?
그래도 대체적으로 이제 저기 맛이 있었다고,
예, 예.
그러니까 맛이 없으면 이렇게 사과가 푸를 때 따서 보내라는 말을 안 하겠죠.
음. 예.
이거는 보관을, 저장이 아주 저장성이 좋은 사과예요, 이 사과는.
예, 예.
그래서 이렇게 푸른데도 따서 보내달라고 하시는 분들이, 고객분들이 계시는 거 보면, 그 제가 지금 미루고 미루고 해서 안 따서 보내는데 뭐 일주일만 더 참아달라 막 이렇게 해가지고.
음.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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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근데 그 보내달라고 하시는 거 보면 그래도 좀 평이 나쁘게 나오고 있지는 않은 것 같아요.
음.
그리고 저희는 지금 회장님이 저기 주시는 유황 성분이 많이 들어간 유황을 많이 치고 땅에도 많이 뿌리고, 그래서 지금 요 가시다 보면 앞집에 계시겠지만 잎이 없어요.
예. 예. 네. 예. 음. 예.
근데 저희는 아주 좀 건강하잖아요.
예, 예. 그렇죠. 아주 이렇게 나무가 굉장히 건강해요.
예, 예, 건강하고 잎도 많고.
예, 예, 예. 네. 음,
그래서 저도 그냥 내년에도 이제 아주 적절하게
음, 예,
좀 저기 유황 성분을 잘 이렇게 좀 뿌려서
음, 예, 음.
내년에는 이제 또 지금 올해보다 더 좋은 사과를 만들려고 노력을 해야 되겠죠, 회장님?
아, 예, 예. 예, 예, 예. 그래요.
예.
아, 어, 참, 참 많이 이렇게 부럽습니다. 아.
아, 회장님께서 그렇게 부러워해 주시니까 <laughs> 제가 그래도 좀 힘이 납니다.
<laughs> 예, 음, 예,
요새 힘든데 그래도 이렇게 회장님 직접 오셔가지고 이렇게 부러워해 주시고 하시니까 너무 좋네요.
음, 예, 어, 어, 제,
회장님이 한 번씩 왔다 가면, 오셨다 가시면 제가 좀 힘이 나요.
예.
회원들은 좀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. 안 오시면 막 서운하고 <laughs> 말은 안 해도 그래도 이렇게 회장님 한 번씩 오시는 게 우리 회원들한테는 확실히 힘이 되네요, 회장님.
<laughs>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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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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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이거는 병이 아니고 이거는 햇빛에 지금 너무 이렇게 날이 뜨겁다 보니까 이런 현상이 많이 생깁니다.
예, 예, 그렇죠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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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래, 이런 거는, 예.
예. 아이, 왜, 근데 이런 것을 왜 따세요?
아, 이런 거를 이게 어차피 이게 이제 더 있으면 이게 이제 상해서 점용밖에 안 되는데 지금 따면은 고객들한테 그래도 그냥 집에서 먹는 비품 판매를 할 수 있으니까.
예, 네, 음, 아, 예, 음, 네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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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 예, 예, 예.
그래서 이제 이래 따서 모아서 이제 또 이제 박스에 다 분류를 해서 팔 거는 팔고 점용으로 나갈 거는 또 점용으로 나가고, 그러면서 이렇게 죽은 이파리 있잖아요.
음, 네, 음, 음, 예, 예, 음, 예,
이런 걸 따주면서 이제 나방이나 충들로부터 사과를 지키기 위해서 이렇게 따는 겁니다.
네,
오히려 이걸 왜 따냐고 하면 회장님이 조금 있으면 못 씁니다.
아, 예, 예, 음, 예,
여기가 썩어버립니다. 근데 이걸 지금 따면 두고 먹는 데는 아무 지장이 없으니까 지금 따서 판매도 하고, 이걸 따면서 이런 거, 이 첫째는 이겁니다.
음, 예, 음,
이거 썩은 이파리 이거 빼주는 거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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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썩은 이파리에 항상 병균이 병충해가 이런 데 끼가지고 사과를 망치기 때문에, 그래서 이제 그런 걸 예방하기 위해서 이런 거 회장님 진짜 회장님 이거 좀 보세요.
음, 예, 예,
제가 그래서 이게 지금 농부가
음, 예, 네,
못 이기는 거예요.
음. 근데 제가 봤을 때는 다른 일반 농가들보다도 여기 병충해에 더 훨씬 강하다 이런 느낌을 받는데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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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그래 좀 강하다고 합니다.
네, 네,
저 나가시다가 보시면 막 이 바닥에 떨어져 가지고 사과가 겁납니다.
네, 네,
겁나는데 이제 그런지 양도 많고
네, 네,
이렇게 일일이 막 이렇게 다니면서 이거를 진짜 관리할 수가 없잖아요, 회장님.
네,
이렇게 썩은 이파리를 따주고 빼주고 너무 그래 많은 양을 고집하는 것도 그래 잘하는 집은 약을 아주 독하게 쳐야 됩니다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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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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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근데 여기 예,
약을 양을 많이 하는 집은 제가 봤을 때는
음, 음,
그래도 약을 좀 강하게 써야 이런 병균 예방을 하지.
음, 예, 예. 근데 아까 이렇게 벌레 피해 이제 말씀을 하시는데 여기 제가 봤을 때는 또 갈색 날개 이런 것은 어 거기에 보이지도 않고 또한 어 알을 이렇게 놓은 모습도 이렇게 보이지를 않거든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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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런 쪽에서 봤을 때,
아, 이게 저희가 저기 산이 있잖아요.
예,
저희는 밤에 한 8시 반 넘으면 약을 치거든요.
예,
이제 애가 아르바이트로 일을 가기 때문에 직장을 다녀와서 치는데 여기 앉았다가 약을 치면 저 산으로 다 도망가요.
예, 예, 음, 음,
그랬다가 약 효과가 떨어지면 일로 다시 싹 오는 거예요.
음. 아니, 굉장히 이제 그래도 이렇게 깨끗한 편 아니냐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, 예, 예,
응. 예, 예, 예. 그래도 이제 그런 면에 봤을 때는 그렇게 나쁘진 않아요.
음, 예, 예, 예.
예.
그렇죠. 어, 음,
그 왜 따냐고 하시겠지만 이만할 때 따야 조금이라도 건지는 거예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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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예. 아이고, 그래 이렇게 농사가 지극정성이에요.
<laughs> 아주, 아주 이렇게 지극정성이세요. 예, 네,
예, 진짜 회장님 이거는 그러니까 회장님 진짜 우리 회장님 대단하신 거야. 그런 걸 맡아서 이렇게 하신다고 하면은 이거 회장님 안 따면 버리죠.
음,
근데 지금 따면 비품으로 나가니까 그래도 농약값이라도 건지잖아요.
음, 음, 음,
수고비라도 건지고. 그래서 이렇게 돌아보면서 이런 게 다 벌거지가.
음.